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이 백을 다 잡는 문제예요. 사활 문제인데 되게 쉬워 보이죠? 왜냐면 흑차례이기 때문에 이 위에는 흑돌만 왼쪽으로 연결하면 딱 끝나는 것 같거든요. 그런데요, 이렇게 되면 백이 패를 만들어서 살자고 하는 수가 생겨요. 그래서 흑은 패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버텨야 돼요. 흑이 어떻게 두든 간에 백은 끝까지 패를 만들자고 하는데 그거를 방어하는 수를 잘 찾아보세요. 자, 저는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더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볼게요. 자, 일단 먼저 끊어갔을 때 백이 어떻게 응수하나를 확인해 봐야겠죠. 그래야 아, 이런 식으로 패가 나는구나 알고 그걸 피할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사실 이렇게 됐을 때 한 초중급자분들께서는 이 장면에서 백을 살린다는 생각을 못 하실 거예요. 자, 근데요. 자, 급수가 어느 정도 조금 한 자리 급수 정도만 되더라도 다음 수들이 보이실 수 있는데요. 백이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걸 갖다 붙여요. 찝는 거죠. 자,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 백이 이어준다면 더 이상 백이 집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걸 잇는 게 아니라 이 왼쪽 네 점을 단수. 그리고 흑이 따낼 때 이걸 단수를 쳐요. 흑이 이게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흑은 이걸 패로 버티던지 아니면 왼쪽에 있는 한 점을 따내고 살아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때 백이 계속 따내죠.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흑 한 점을 이어야 되는데 이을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러니까 이 상태로 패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 패싸움. 이 패가 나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죠. 이 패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. 자, 첫 수가 어디일까요? 아마 이 자리에서 사실 흑이 둘 자리가 두 군데밖에 없어요. 이걸 끊는 게 안 된다면 결국 이 오른쪽에서 뭔가 선수로 백이 이 가운데를 못 두게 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이런 자리, 뭐 이런 자리, 다른 데들은 암만 더 봤자 백이 왼쪽을 이어버리면 흑이 그냥 죽으니까 둘 수가 없고요. 선수로 그 오른쪽을 백에게 받게 해주려면 흑이 둘 자리는 딱 두 군데, 여기랑 여기 두 군데밖에 없어요. 그래서 흑이 이걸 두고 백이 치중을 올 때 왼쪽 끊어 잡으면 흑이 살아가니까, 연결되니까 백이 집이 안 나죠. 아마 이렇게 두신 분들은 지금처럼 생각하셨을 거고요. 또 이 자리에 두신 분들은 다음에 백이 여기 둬야 되는데 그때 이거 끊어가면은 이거 역시 백이 집이 안 나니까 이게 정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. 자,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 맞아요. 자, 뭐가 정답이냐면요. 이 문제 정답은 바로 이쪽이에요. 요게 왜 안 되는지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요거. 자, 이렇게 뒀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때 백이 여기만 받아준다면 이거 끊어서 너무 쉽죠? 백이 왼쪽 이어준다면 이렇게 두 집 만들고 살면 돼요. 자, 그런데 이렇게 뒀을 때 백이요, 어딜 두냐면 요렇게 한번 더 볼 거예요.
여기를 둬도 흑이 두 집이 안 나거든요. 이쪽 두면 여기 둬서 두 집 안 나고, 요거 두면 여기 둬서 두 집 안 나고요. 자, 그러니까 이렇게 왔을 때 흑이 이제 여기서 백이 집 모양을 만들 수 없어 보이니까 왼쪽에 한 점을 끊고 살아가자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끊으면 안 되는 거죠. 백이 먹여치기를 하고 따낼 때 단수를 치면은 아까처럼 이게 이을 수 없는 모양, 결국 왼쪽에 거 따고 백도 따내면서 이을 수 없는 이 상태에서 패싸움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 패가 되기 때문에 곤란하죠. 자, 그럼 정답은 뭘까요? 자, 이 문제 정답, 흑은 3번으로 끊기 전에 바로 이 자리를 먼저 두는 거예요. 여기 두면 안 돼요. 이거는 무조건 패가 나는 거니까 여기를 둬야 돼요. 자, 이 자리를 뒀을 때 백은 호구 자리에 못 들어가요. 그래서 백은 여기밖에 둘 데가 없는데 이 3, 4번의 교환을 해놓고 왼쪽에 한 점을 잡는다면 이제는 백이 집을 만들 수가 없죠. 두 점 잡아봤자 흑이 따내고 따내봤자 되따내니까 집이 안 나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답은요, 다시 한번 보면 요거 두고 백이 이렇게 요 공배 같은 자리를 채웠을 때 왼쪽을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여기 이 3, 4번의 교환을 미리 해놓는다. 그래서 패의 형태를 없앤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. 여기까지가 오늘 문제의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. 자, 또 백이 2번을 그 왼쪽이 아니라 이렇게 두자 할 수도 있잖아요. 이때도요, 그냥 뭐 이렇게 하나 해 놓으시고 이거 끊어 잡으시면 백이 더 이상 두 집 못 만들어요. 자, 여기서 3번으로 그냥 끊어가도 되긴 해요. 여기서는 먹여칠 때 이걸 따내지만 않으면 돼요. 따내면 이게 패가 되는 거니까 안 따고 요 한 집만 없애준다면 백이 집을 만들 수는 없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 바로 여기였고요. 자, 그럼 이제 오답 수순 하나. 이거는 왜 틀렸을까요? 자, 분명 요거 두면 백이 치중 올 때 이렇게 끊어서 될 것 같거든요. 자, 근데 얘가 안 되는 이유는 아까처럼 백이 공배를 둬요. 이 공배를 두게 되면 이제 흑이 여기는 못 있죠. 그렇다고 이렇게 두 집 만들자 하는 건 단수치고 왼쪽 끊어 잡을 때 이걸 따내면서 이렇게 패가 되잖아요. 자, 우리의 손해란 말이에요. 그래서 흑은 3번으로 거기에 못 두고 왼쪽 한 점을 끊어 잡아야 되는데 이때 백이 다시 먹여치기, 딸 때 단수, 요 상태로 패가 돼요. 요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요거 두고 백이 공배 메울 때 요 3, 4번의 교환을 미리 한다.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자, 저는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